안녕하세요. 인터넷 게시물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입니다. 오늘은 온라인에서 자주 발생하는 저작권 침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미지와 글처럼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콘텐츠들이 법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저작권 침해란 무엇일까요? 저작권 침해는 말 그대로 창작자의 동의 없이 저작물을 복제하거나 공유, 활용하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특히 블로그나 SNS에 올라온 사진이나 글을 허락 없이 캡처하거나 인용해 사용하는 경우도 저작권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출처를 표기했다고 해서 모든 경우가 면책되는 것은 아니며 창작자의 사전 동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블로거는 자신이 직접 촬영하고 정성껏 작성한 여행 후기를 무단으로 복붙해 사용하는 업체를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오해라고 생각했지만 동일한 이미지와 문장을 여러 곳에서 발견하고 큰 충격을 받았죠. 해당 블로거는 직접 업체에 삭제를 요청했지만 제대로 된 응답을 받지 못했고 결국 법적인 절차까지 고민해야 했습니다. 저작권 침해 대응해야 하는 방법입니다. 증거 수집이 우선입니다. 문제가 되는 게시물의 캡처 링크, 업로드 시간 등을 확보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신고나 법적 절차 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플랫폼 신고 기능을 활용하세요. 네이버, 구글, 인스타그램 등 주요 플랫폼은 저작권 침해 게시물에 대해 자체적인 신고 절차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간단한 증거와 함께 신고하면 게시물이 삭제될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삭제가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삭제가 지연되거나 반복적으로 무단 사용이 발생할 경우 디지털 장의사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빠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법적 절차를 이해하고 각 플랫폼의 삭제 요건에 맞춰 정확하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노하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재발 방지 모니터링도 중요합니다. 게시물이 삭제된 후에도 비슷한 유형의 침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삭제 이후에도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대응이 병행되어야 실질적인 해결이 가능해집니다. 온라인 공간은 누구에게나 열려있지만 그만큼 콘텐츠의 권리도 소중하게 보호되어야 합니다. 혹시 당신의 콘텐츠가 허락 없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나요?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는 온라인에서의 저작권 침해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삭제 상담은 언제든 무료로 진행되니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문제 해결해 보시길 바랍니다.